태권도 시범 공연이라고 하면 보통 품새와 격파 시범 정도를 떠올리기 쉽습니다. 그런데 미국 LA에 사는 우리 동포들은 흥겨운 태권도 공연을 7년째 선보이고 있다는데요. 무도 태권도가 문화예술이 된 현장으로 김은경 리포터가 안내합니다.
무대가 운동장이라도 된 듯 재빠르게 달려와 날라차기를 합니다. 매서운 연속 돌려차기에는 나만 아는 송판이 없습니다. 태권도 시범단의 시범인가 했는데 이번에는 케이팝에 맞춰 춤을 춥니다. 태권도와 케이팝, 익살스러운 연기까지 태권도 시범공연단 엑스플로어가 7년째 선보이는 무대입니다.
No, the show was amazing. Actually super action-packed. These guys are super high skill level. We had a blast. So I invite everybody to come out and watch these guys. They're amazing.
Oh, it was so awesome. So good. I love the mixture of dancing and just martial arts, taekwondo, just art. It's just beautiful art.
엑스플로어는 지난 2010년 한인 태권도 사범 4명이 공연 봉사 활동으로 시작한 단체입니다. 태권도 종합문화 공연을 목표로 한 건데요. 케이팝 등 한류가 인기를 끌면서 입소문을 타게 됐습니다.
매번 공연이 끝날 때마다 이 관객들이 와서 어떤 음악을 썼는지를 꼭 한번 물어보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케이팝에 관심 있는 사람들도 인터넷 통해서 저희 많이 찾아주고요. 그리고 공연 끝날 때마다 항상 태권도를 넘어서 이제 한국 문화에 대해서 몇 번 더 물어보고 가거나.
결성 10년 만에 전체 공연 단원 중 비한국계 단원이 80%에 이르렀습니다. 단독 공연은 물론 지역 행사가 열릴 때마다 단골 초청 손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막상 이제 저희 공연을 접하고 나면은 너무 좋아하시고 다시 한번 오겠다 이제 그렇게 이제 팔로우가 이제 뭐 팔로우나 팬들이 많이 늘어나는 추세인데요. 이제는 태권도도 무도적인 부분이나 스포츠 외적에 누구나 남녀노소 누구나 이렇게 즐겁게 쉽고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목적입니다.
종합 문화예술 공연으로 재탄생한 태권도. 단원들은 앞으로 미국 전역을 무대로 우리 문화와 태권도를 알리는 공연을 선보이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